것이고.
네.
그러면 지하 주차장 이용하게 해주나요?
아, 그 모습.
전주의 사정은 또 다른지가 모르겠어.
그렇죠.
당장 비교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포토라인에 세우게 하겠죠. 예.
독립해서 살고 있는 사람 자식들한테 돈을 뭐 2억 이상을 생활비를 줬어야 되는데 생활비를 아꼈기 때문에, 저해달 생활비를 아꼈기 때문에 뇌물이다? 곽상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곽상도 아들 50억은 거기는 뭐예요?
거기는 거기 독립하고.
거긴 독립가구고 여기는 독립가구가 아니야?
예. 예. 하여튼 예.
중고등학생이에요? 용돈벌이 하는.
검찰이 좀 무리했다 이렇게 보시나요? 어떻습니까?
일단 그 제3자 뇌물이 아니고 직접 뇌물로 기소를 했잖아요.
네.
물론 액수 때문에 이제 특가법 위반의 뇌물죄, 특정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뇌물죄로 기소가 됐는데 그 제3자 뇌물이 아닌 직접 뇌물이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왜 제3자 뇌물이 아닐까? 제3자 뇌물이 되려면 일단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그게 입증이 어려워서 그랬나?
부정한 청탁.
예. 그러니까 뇌물죄는 직무 관련성과 대가성만 있으면 뇌물죄가 되지만 제3자 뇌물, 그러니까 뇌물을 주려는 사람이 나한테 뭘 그 부정한 청탁을 하고 이 사람이 공직자가 야 나한테 주지 말고 여기한테 줘.
네. 음. 음. 음.
그래서 여기한테 주면 제3자 뇌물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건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돼요.
음.
근데 직접 뇌물죄는 직무 관련성 그리고 대가성. 아니 돈을 받으면 대가성이 당연히 인정되는 거고 직무 관련성도 현직 대통령 시절이면 뭐 대통령의 직무 범위는 아주 포괄적으로 보니까.
음. 워낙 넓으니까. 네. 어지간하면.
예. 근데 그 직접 뇌물죄로 기소하면서 그러면 이제 사위, 특히 뭐 사위와 딸, 아 전사위죠 이제는.
네.
이제 뇌물죄 공범이 되는 거잖아요.
네.
같이 공모해서 야 여기한테 올 테니까 받아놔 뭐 이런 형태라는 건데 직접 뇌물죄면.
어. 이익을 같이 누린 거니까 또. 네.
근데 어떻게 뇌물 액수가 2억 1,700만 원이랬는데 여긴 또 기소유예를 했더라고요.
받은 사람은 실제로
아,
음.
자녀 부부.
예. 아니 그 뭐지 이거? <laughs> 그러니까 잘 이해는 안 돼요.
음.
만약에 정말 뇌물죄가 인정된다 그러면
아, 전사에도 집어넣고.
당연히 기소해야지.
그렇죠. 네.
아, 2억이 넘는데 뇌물 액수가. 근데 공범이라면서 이 사람은 기소유예 처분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검찰이 할 수 있는 처분 중에 가장 경미한 처분을 받았단 말이에요.
음.
일단 뇌물죄하고 균형이 맞질 않아요. 액수와 이 처분의 내용이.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제3자 뇌물로 기소 못한 건 일단 부정한 청탁에 대한 입증에 자신이 없구나.
음.
그래서 직접 뇌물죄로 기소를 하면서 공범에 대해서는 기소유예를 한다. 이것도 좀처럼 납득되지 않고 조금 무리한 수사 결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네. 약간 검찰의 논리는 좀 그런 것 같아요. 검찰이 왜 사위, 그러니까 전사인은 기소 안 했냐? 어차피 전사인은 대통령한테 받으나 이스타젯에서 받으나 받는 거 비슷한 거고 걔는 가서 일이라도 했지 않냐. 근데 그럼 실질적으로 이익 본 사람 누구야? <laughs> 전 대통령이 주던 돈 안 줬으니까 이익 본 사람은 전 대통령이다. 요 논리 아닌가 싶습니다.
가서 일했으면 뇌물이 안 되죠.
음. 노동의 대가죠.
가서 일했으면 노동의 대가를 받은 거지.
<clears throat>
예.
그러니까 이해가 안 돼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정권이 끝나고 미뤄두었던 수사를 그냥 막 그동안 일종의 이제 전 정권에 대한 보복 이런 것이 여전히 진행 중이다 이렇게 정치적으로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오늘 검찰이 기자들한테 배포한 보도자료를 보면 <clears throat> A가 이제 문재인 대통령 얘기를 하는 건데 A는 대통령 친인척 관리 감찰을 담당하는 청와대 민정비서관실 특별감찰관을 통하여 사위 D의 채용 과정 및 태국 이주 과정 전반에 관여한 사실이 있다.
네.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실제로 어느 정도나 사실로 확인이 된 건지
아니
음.
그 수사를 통해서.
방금 민정수석실에 누굴 통해서요?
네, 특별감찰관실.
왜 이렇게
특별감찰관이 있어요?
특별감찰관이 있었어요? 청와대 때?
그러니까 없었던 것 같은데.
임명된 적이 없는데?
없었는데.
네.
아,
아, 특별감찰반.
감찰.
감찰반.
감찰반.
음.
네, 감찰관이 아니라 특별감찰반.
네. 아.
네.
그것 좀 이상한데. 왜냐하면
네.
민정비서관실 특별감찰반.
특별감찰반이라는 게 김태우 전 그 강서구청장이 거기 반원으로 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거기는 옛날에는 청와대 사직동 팀이 있었죠. 근데 그게 김대중 정부 시절에 없어지면서 뭐 축소되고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특별감찰반인데, 그거는 공무원들의 비리, 특히 청와대 직원들의 어떤 비행에 대해서 감찰하고 수사 넘기고 이런 역할을 하는 데가 특별감찰반이거든요.
음. 네.
네.
사위의 부정 취업을 이렇게 작업을 하면서 그런 거 잡아내는 특별감찰반을 시킨다고?
이상하다.
그건 이상한데?
음.
아, 이상하다, 이상하다.
음.
알겠습니다. 여튼 뭐 문 전 대통령을 뇌물 혐의로 검찰이 기소했다는 거 일단 오늘 오전에 들어온 소식이라 급하게 좀 전해드렸고요. 하여튼 이상하다는 두 분의
예.
이제 재판에 나오는 모습을 결국에 보게 되겠죠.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거는 피고인이니까 안 나올 수는 없을 것이고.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지하 주차장 이용하게 해주나요?
아, 그 모습.
전주의 사정은 또 다른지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당장 비교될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포토라인에 세우게 하겠죠. 예. 이게 결국엔 그 목적이 가장 큰 거 아닌가 싶고, 그렇죠.
전 대통령. 네. 세우는 거, 사진 찍히게 하는 거 자체가 목적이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아니 그러면 형평이 너무 안 맞잖아요.
유죄가 나오든 말든.
한 사람은 그냥 지하 주차장으로 쑥 들어가갖고 포토라인에 지금까지는 어쨌든 한 번도 안 섰는데 한 사람은 세워?
네.
바로?
그러니까 저는 끊임없이 대한민국의 이제 사법 권력, 검찰, 그러니까 법원 검찰이 뭐 이제 전 정권 이런 얘기는 할 필요도 없는 상황이 돼버린 것 같고요. 느닷없이 내란수괴 윤석열 피고인을 구속 취소 결정을 해서 버젓이 그 거리를 활보할 수 있도록 만든 거, 재판 과정에서 수많은 특혜 의혹, 특혜 시비가 붙도록 만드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전 정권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이렇게 뭐 그냥 언뜻 들어봐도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을 가지고 불구속 기소를 해버린 거, 그리고 끝내 이제 그 포토라인에 세워서 일종의 망신주기를 하려고 하는 거, 이런 끝나지 않았다.
네. 네.
그래서 진짜 대한민국의 법원 검찰에 대해서는 중대한 수준으로의 개혁 조치가 있지 않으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
네.
이미 그렇지만요. 예.
알겠습니다. 혐의라고 하면 어떤 뇌물이죠?
그러니까 이 문다혜 씨의 남편 전 사위 서모 씨를 그 타이 이스타젯에 채용이 됐는데 그게 아주 쉽게 말하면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 취업을 뇌물로 받은 거고 그거를 이상직은 뇌물로 준 거다 이렇게 본 거예요.
네. 네.
쉽게 말하면.
네. 네.
네.
쉽게 얘기가 잘 안 돼요, 그게.
예.
<laughs> 법리가 복잡해서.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검찰은 그렇게 본 거여서 지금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상직 전 의원을 기소를 했고요. 이 문다혜 씨와 전 사위 서모 씨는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그냥 뇌물이라고 하면 어떤 금전적 이익 같은 거를 안겨주고 난 또 다른 이익을 이제 받고 이런 것들이 보통 이제 뇌물이 될 텐데.
기소유예 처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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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 전사위 서모 씨가 채용이 됨으로 인해서 이제 급여와 주거비 명목으로 한 2억 2천 정도를 받았어요.
예.
이게 사실상 문재인 전 대통령에 간 뇌물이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원래 딸 부부의 생활비를 대주고 있었는데
왜요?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laughs> 딸에게
딸 부부가 급여를 받게 됨으로 인해서 그 돈이 안 나갔으니까 이게 뇌물이다 이렇게 봤던 게 검찰의 논리였는데 결국은 꽤 오래 이 사건을 끌었는데 오늘 기소를 했습니다.
안 나가게 됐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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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어떻게 여기서는 좀 무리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해주셨었죠?
너무 웃기지 않아요? 예, 아니 너무 웃기잖아요. 이미 결혼해서 각자 별산으로 각자 살고 있는 거예요.
독립각으로.
독립각으로 살고 있어요.
예.
근데 그분이 월급 받은 거를 원래는 독립해서 살고 있는 사람 자식들한테 돈을 뭐 2억 이상을 생활비를 줬어야 되는데 생활비를 아꼈기 때문에 저해달 생활비를 아꼈기 때문에 뇌물이다? 곽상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곽상도 아들 50억은 거기는 뭐예요?
거기는 아, 거기 독립하고.
거긴 독립가구고 여기는 독립가구가 아니야?
예. 예. 하여튼 예.
중고등학생이에요? 용돈벌이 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 용돈 주던 걸 안 주게 돼서 결국 그게 경제적 이익이 아니냐 이렇게 아마 해석을 한 것 같은데.
그래 직접 급여를 받은 두 부부는 불기소예요.
예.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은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더라고요.
예.
뭐야?
아, 하여튼 그렇게 해서 기소가 네.
근데 이 사건을 꽤 오래 끌었잖아요.
이 주역이 이창수죠, 이창수.
아,
지금 중앙지검장 이창수.
중앙지검장 네.
예. 이 타이밍에 기소를 한 건 뭔가 중앙지검장의 의중이 반영됐다?
예, 뭐 지긋지긋하죠. 예, 원래 전주지검에 있었고 사실 전주지검장이 뭐 검찰 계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중앙지검장으로 그 다음 코스로 가기 어려운 자리예요.
네.
네.
근데 전주지검장으로 있으면서 갑자기 이 수사를 하죠.
네.
조국 전 대표도 소환했어요. 그래서 전주지검에 출석도 했습니다.
예, 그랬죠.
예,
예.
아.
그랬다가 중앙지검장으로 그 전격적으로 픽되고 마지막까지 뭐라도 하나 하시고 싶은가 봐요.
네. 검찰에서 그렇게 좀 뭔가 열심히 뭘 하면 확실히 승진이나 이런 데 있어서 굉장히 빠른 코스를 타기도 합니까?
아이, 그거야 뭐 하명 수사 잘하는 사람이 쭉쭉쭉 그 권력자의 하명 수사를 잘하는 사람이 올라간다라는 거는 뭐 검사들 사이에서는 쭉 있는 거니까.
무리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요건 그럼 이제 재판 가면 요거는 뭐 당연히 무죄로 뜰 것이다.
저는 이거 법리 구성 자체 어떠세요, 김 변호사님?
<laughs> 저도 좀 황당하긴 마찬가지인데요.
네.
이게 내밀한 사실관계는 모르겠는데 그 디올백과 비교해봐도 좀 너무 좀 형평이 안 맞는 거 아닌가.
음.
뭐 도대체 직무 관련성을 그렇게 좁게 보던 사람들이 여기서는 또 굉장히 넓게 보는, 그리고 그 수사를 주도했던 사람이 영전을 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물론 담당하는 분들이야 법리 구성을 해서 구성 요건에는 맞추겠죠.
음.
근데 지금 우리 법조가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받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상식과 괴리된 법 기술자 같은 모습들을 보여준다는 거죠.
네. 음. 음.
뭔가 가치 판단하고 상식에 입각해서 판단을 해보면 쉽게 답이 나오는 건데, 이걸 전직 대통령의 이 문제를 어떻게 파가지고 결국 성공했죠.
네. 음.
이제 전직 대통령께서는 뭐 그 비서실장 할 때도 여러 건의 문제가 됐었지만 단 한 건도 기소되지 않고 수사도 받은 적이 없는 나름대로 이제 청렴했던 분이라고 알려진 분인데, 이분을 결국 정치적으로 괴롭히기 위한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수사나 뭐가 차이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이 검찰이 지금 곤경에 처한 이유 중에 하나 아니냐.
네. 음. 음. 네. 상식적인 법 적용을 하면 그냥 그런데 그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법 기술 잘 동원해 갖고 상식적이지 않은 걸 이렇게 잘 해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큰 성공의 꽃길이 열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사건을 다룰 때
예. 예.
그 무색투명하게 누군지와 관계없이 똑같이 처리하면 그것을 공정하다고 보는데요.
음.
이 정도 사건을 가지고 이렇게 오랫동안 수사를 하면서 여러 명을 이렇게 불러대고 조사한다.
네.
다른 사건 다 그렇게 하면 도대체 몇 건이나 검찰이 처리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살인 사건도 그냥 훌러덩 훌러덩 <laughs> 넘어가는 게 우리 현실인데 너무 형평이 안
너무 형평에 맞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그 회사
맞는다는 거죠.
네.
업체 사장님들은 월급 줄 때 그분의 장애인의 직업을 잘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고 <laughs> 뇌물이 될 수 있다.
네. 아, 자칫 내가 월급 주는 것이 이전에 혹시 이 직원이 다른 부모들에게 용돈 받았던 건 아닌가. 네, 이런 거 한번 잘 따져봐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거 잘 따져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 조민 조국 요걸 보면 이제 그 총장님이 장학금 줄 때 아버지 직업이 또 뭔지를 잘 따져봐야 되고.
네. 네. 조민 씨도 얼마 전에 판결이 아마 나왔던 것 같은데, 그죠?
예.
네.
어제 벌금형 확정이 됐죠,
그러니까. 예.
저도
예.
조민 씨? 예.
이제 그 부분을 그냥 국민 일반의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면 아니 그런 식으로 털면 안 걸릴 사람이 있을까요?
벌금 1,000만 원인가? 예.
그 조국 대표처럼 그런 식으로 일거수일투족을 현미경처럼 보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범죄를 우리는 몇 건이나 저지르고 살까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형평에 맞아야 된다는 거죠.
네.
다른 사람에 대한 수사랑 똑같은 기준과 똑같은 절차와 똑같은 형식을 갖춰야 되는데 뭔가 이제 피리 받으면 검찰이 피리
음.
<laughs>
받으면 그냥 지구 끝까지, 예, 그 땅 끝까지 쫓아가는 이런 식의 수사는 예,
네네네. 그건 좀 그만해야 된다.
네.
그건 해서는 안 되죠.
근데 진짜 사위가 이게 기소 안 된 건 약간 좀 신기하긴 합니다.
사위 부부는 그 전사위야. 그리고 심지어는 X 사위인데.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엑스 사위가 왜?
<laughs>
관련해서 설명이 있었네요. 그러니까 이제 딸과 전사위는 범행에 가담한 공범이지만 이 대통령과 공여자인 이상직을 기소함으로써 어쨌든 이제 형벌권 행사의 목적은 달성이 됐고 가족 관계인 점을 고려해서 두 사람은 기소유예 처분을 했다.
예? 예. 음. 아, 그래요?
그 설명이 있었고 지금 민주당에서 굉장히 격양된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검찰이 넘지 말아야 할 마지막 선을 넘었다라고 했고 이제 윤건영 의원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제 전주지검에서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소환, 하여튼 응해라 이런 식의 그걸 했었고 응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보도가 좀 났었는데 막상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 측은 변호인단과 함께 서면 답변서를 준비 중인 상황이었다고 해요.
음. 네.
그래가지고 당시 기록을 좀 확인하려고 대통령 기록관에 열람 신청까지 해가지고 이 당시 상황을 조금 이제 재구성을
음. 네.
네.
하고 있었는데 그걸 전주지검도 알고 있었는데 그 답변도 받지 않고 난데없이 벼락 기소를 했다 이렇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갑자기 기소다. 아.